반갑습니다. 낚시머신TV의 낚시머신입니다. 오늘은 솔직히 마리수보다는 씨알 위주로 감성돔을 낚아보려고 이쪽 하도 쪽 사자섬 쪽으로 나가보려고 했는데 예보와 다르게 또 바람이 세차게 불어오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바람을 피해서 본섬 쪽으로 한번 내려봤습니다. 현지 날씨는 상당히 보시는 것처럼 맞바람도 조금씩 불어오면서 북서풍을 의지할 수 있는 본섬 위주의 포인트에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새어 들어온 바람이 상당한데요. 초등 감성돔 시즌을 조금은 벗어난 씨알이 큰 감성돔도 같이 낚이는 한겨울철 감성돔 시즌으로 돌입할 것 같습니다. 일단 진행하면서 많은 소통하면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낚시 시작하겠습니다. 이곳 포인트는 하추자도 신양리 마을 옆에 아주 가깝게 붙어있는 반녀라는 포인트인데 저도 처음 내려보는 포인트입니다. 좌측 동쪽에서 들물이 비껴나가면서 신양리 쪽으로 물이 들어갈 것 같아요. 아직은 들물이 미약하기 때문에, 그리고 맞바람이 더 세기 때문에 이렇다 할 조류의 움직임은 안 보이고요. 이제서야 조금씩 신양리 마을 쪽으로 들물이 조금씩 들어가네요. 아무래도 물이 움직여줘야 뿌리는 밑밥이 멀리까지 흘러가면서 집어 효과가 있을 겁니다. 저의 밑밥 냄새를 맡고 감성돔들이 한두 마리 들어오다 보면 이 인근에 있는 감성돔들이 이제 또 현혹이 되겠죠. 꾸준히 해보겠습니다. 밑걸림이네요, 거의. 왔어. 자, 감생인가 뭔가. 야, 감생. 사이즈 괜찮죠? 빵도 있고. 반갑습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장비와 채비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진행하겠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로드는 원더랜드사의 그랜드마스터 2 50대죠. 지난해부터 계속 1.25대를 사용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1호대 조금 더 가볍고 바란스가 약간 더 잘 잡혀있는 1호대를 한번 잡아봤고요. 원줄은 3호, 물에 뜨는 줄이고 목줄은 2.5호, 찌는 1호.
그리고 수중찌도 1호. 일단은 바람이 이렇게 세차기, 카메라 넘어가겠다. 바람이 세차기 때문에 조금 더 가벼운 찌로 아니면 또 천천히 내리면서 받아먹는 입질을 유도할 수 있는 전유동을 할까 했는데 바람이 너무 세요. 바람이 너무 세기 때문에 뒷줄 관리도 안 되고 또 원투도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1호 반유동으로 묵직한 찌를 채택해서 멀리 원투를 쳐서 살살 발 앞으로 끌어들이면서 입질을 받았거든요. 일단 이 채비로 감성돔을 한 마리 히팅을 했으니까 조금 더 해보고 변경을 하던 가볍게 한 단계 내리던 한번 해볼게요. 지금은 바람이 또 불어당기기 때문에 아마 감성돔이 조금 더 나와줄 것 같아요. 앞전에 초등 감성돔 마리수보다는 씨알이 괜찮네요. 씨알이 큰 것도 나올 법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 초등고기들 왜 이렇게 힘을 써? 45나 되겠는데 왜 이렇게 두께가 왜 이래 얘? 어우, 그래? 자, 상당히 체고가 이거 잘못되면 통 안에 깊숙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집어의 효과는 많이 떨어질 것 같아요. 이럴 때는 한 군데만 밑밥을 꾸준히 넣는 것보다는 낚시 반경 내에는 입질 왔습니다. 다시 갔습니다. 갔어. 와, 빠졌다. 아닌가? 오! 와, 씨알 좋다. 오, 터졌어. 아닌가? 와, 오자다. 와! 원줄 나갔다. 오자인데, 와!
야, 씨, 왜 안 오지? 왔다. 좋다. 와, 다 갔다. 와, 와, 사이즈 겁나 좋았는데. 이런 여밭에서는 단단하게 뭉쳐진 밑밥보다는 조류가 좌측 언저리부터 멀리 뻗어갈 때는 어차피 밑밥을 장타를 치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본류 초입에다가, 아니 본류라고 말씀드리기는 뭐하지만 물 방향 초입에다가 흩어 뿌리게 되면 조금 넓은 포괄적으로 넓게 퍼져가면서 아무래도 감성돔들의 입질을 조금 더 북돋아 줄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살릴 수 있어요. 입질. 아, 밑걸림이네. 잘아요. 작은데 힘만 좋아.
자, 35는 되겠어요. 2.5, 2.5. 자, 지금 뭐 한 5마리째 연속적으로 낚고 있긴 한데 지금 보편적인 추자도 조항이 이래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추자도 늘 오시는 분들한테 말씀드리는 부분은 아니고 좀 추자도를 한번 염두해 두시는 분들은 한번 들어와서 이 시기를 놓치면 조금 힘들겠죠. 자, 오늘도 추자도에서 감성돔 낚시를 해봤습니다. 추자도의 감성돔 마리수가 마리수부터 해서 씨알면까지 많이 낚이고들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 초등 감성돔 시즌이 확연히 지난 시점인 것 같은데 올해는 초등 감성돔이 좀 늦게 시작한 탓일까요? 잘 모르겠지만 수온이 아직은 많이 내려가지 않아서인 것 같습니다. 마리수부터 씨알까지 나오긴 하는데 씨알급의 대물 감성돔들은 포인트마다 거의 다 터져나가는 그런 실정이고요. 모르겠습니다. 저도 이번 낚시에 한 4번 정도의 큰 감성돔의 입질을 받았는데 끝끝내 올리지는 못했습니다. 올리지 못해서 이게 분명 감성돔이다, 아니면은 여타 다른 돌돔이나 뱅에돔이나 혹돔 등 이런 것일 수도 있겠지만 제가 느끼기엔 감성돔이라고 느꼈고, 또 5자급에 달하는 감성돔의 입질 패턴과 움직임의 패턴이 그와 흡사했기 때문에 감성돔이라고 느낄 수 있었던 부분입니다. 이번 추자도 낚시는 이제 마무리하고요. 장비 추스리고 잡은 고기 마리수와 씨알 정도 한번 보여드리면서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일단은 채비 거둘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채비 걷고. 와, 얘는 좋다.
배는 좋아.
다음 편에도 멋진 추자도 포인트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영상 제작의 불씨를 지펴주는 큰 힘이 됩니다. 반드시 구독 부탁드립니다.